네, 안녕하세요. 이제 오늘은 신촌역에 나와봤습니다. 신촌역에 나오자마자 이제 보이는 매장은 과거 이제 원더브라 이제 이마트 24가 있었던 매장이고요. 임대료가 보증금의 3억에 1천만 원대 중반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신촌역 출구 앞이지만 창업하시는 분들 당연히 아시겠지만 출구 앞은 결국 좋은 매장이 아닙니다. 나오자마자 흘러가기 때문에 그런 매장은 정말 눈앞에서 사람만 많이 보일 뿐이지 실제적으로는 매출과 연관되지가 않습니다. 그냥 단순히 임대료만 높은 그냥 빛 좋은 개살구 매장이고요. 좀 올라가다 보면 이제 올리브영 매장이 보이네요. 이 올리브영 매장은 과거에 이제 투썸 플레이스 매장이었고요. 이 투썸 플레이스가 그 임대료를 감당하지 못해서 이제 퇴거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신촌이 지금 계속 둘러보고 있지만 뉴스에서 그렇고 다른 언론에서도 그렇고 신촌 상권 망했다, 붕괴했다 하지만 지금 돌아보면 생각보다 공실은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 홍익문고 옆에 이제 공실이 보이긴 하는데요. 이 간판은 보이지 않지만 과거 토니모리였던 자리였습니다. 결국에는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실제로 메인 상가의 임대료는 화장품 가게나 통신 매장들이 과도하게 올려놓은 점이 있다고 봅니다. 예, 그렇게 임대료를 올려놨던 이제 화장품 가게, 통신 매장들이 지금 퇴거하는 수순이기 때문에 과거 그 높은 임대료를 받았던 임대인은 현재 거기에 이제 만족하고 임대가를 낮추지 있지 않아서 이제 계속 공실이 이제 발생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뭐 이제 건물을 살려고 하시는 분들은 통신 매장이나 이제 화장품 가게가 들어오면 안정적일 거라고 생각하시고 이제 건물을 또 매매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지금 통신 매장이나 화장품 가게가 들어가 있는 매장을 매수하신다, 높은 임대료를 내고 있다, 그런 금액에 맞춰서 상가를 매수하려고 하시면 정말 신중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지금 대부분의 통신 매장들이 고임차 매장들은 특히 지금 빠르게 폐점하는 수준에 있기 때문에 정말 그 부분을 신중히 아시고 이 건물이나 상가를 매매하셔야 할 것입니다. 네, 이제 바로 앞에 보이는 뭐 1층부터 3층, 4층까지 건물은요, 정확하진 않지만 통으로 해서 지금 보증금 10억에 월세 7천 정도 수준이고, 옆에 비어있는 네이처 리퍼블릭도 한 20평 기준으로 지금 임대료가 2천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뭐 실제로 신촌 상권이 붕괴 이유가 뭐 대학가의 특색이 없다, 그리고 대학가만의 뭐 활력이 없다라고 얘기해서 상권이 붕괴됐다고 얘기하지만 실제로 지금 돌아보시면 공실이 많이 있습니까?
결국에는 임대료 1,000만 원 중반, 2천만 원, 2,500만 원 이런 매장들만 공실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매장들로 인해서 점점 상권이 쇠퇴하다고 느껴지고 있는 것입니다. 감기도 전염되는 것처럼 이제 상가 공실도 분명히 전염됩니다. 한 매장이 영업을 잘 하고 있다가 공실이 생겨버리면 그 옆에 있는 매장도 평소에 왔던 고객이 유동이 단절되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옆에 매장도 공실이 늘어나게 됩니다. 임대인분들의 수익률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상권을 살리려면 임대료 인하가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만약에 지금 비어있는 매장들이 조금 낮춰서 임대를 맞췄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주변 상권도 살아나고 계속 파생적으로 이제 매장이 이제 상권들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상권 특색을 이야기할 게 아니라 지금 임대료 인하하는 게 가장 중요한 상황이고요. 계속 같은 얘기지만 신촌이 붕괴됐다고 하지만 실제로 지금 평일 낮 시간대입니다. 졸업식도 끝났고요. 이 정도 유동인구 있는 상권이 지금 우리나라에 얼마나 있습니까? 정말 핫한 상권은 홍대, 성수 이 정도지 낮 시간대 이 정도 유동인구를 보이는 상권은 지금 우리나라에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권은 정말 나쁜 곳이 아닙니다. 정말 특색이 없는 게 아니라 지금 과도한 임대료 때문에 지금 공실이 발생해서 주변까지 피해를 입히고 있는 것이고, 지금 딱 보셔도 왼쪽은 지금 공실이 없는 상태고요. 우측은 공실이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그냥 비교지만 지금 오른쪽이 유동인구가 많습니까? 왼쪽이 많습니까? 당연히 보이는 쪽이 지금 유동도 발생을 하고 있고요. 지금 우측은 지금 공실로 계속 인해서 옆에 매장도 비어있고 비어있고 상권 자체가 바로 이제 마주보고 있지만 정말 지금 명확하게 지금 상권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실 하나가 생기는 게 진짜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공실 하나로 인해 상권은 붕괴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지금 신촌에서 해결해야 할 점은 임대료 인하가 가장 계속 몇 번 얘기하지만 중요한 상황입니다. 지금 보이는 이 비어있는 매장도 과거 SK텔레콤 매장이었고요. 지금 SK텔레콤이나 LG유플러스나 이제 KT나 지금 방향성은 아예 출점을 하지 말라는 방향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제 딱 예를 들어 월세 1,000만 원이다. 어떤 업종을 들어올 수 있을까요? 정말 평수가 크지 않는 한 30평 미만 정도의 매장을 월세 1,000만 원 내고 창업을 한다? 신규 브랜드들이 오픈을 한다? 거의 제한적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예를 들어 이제 월세가 1,000만 원이다. 식당을 차린다고 했을 때 통상 식당 적정 이제 손익분기점은 임대료 8에서 10% 계산합니다. 간단히 계산해도 월세 1,000만 원을 내려고 하면 월 1억 가까이는 팔아야지 되는데 30평짜리 매장에서 하루에 얼마나 많이 팔아야 1억을 팔 수 있겠습니까? 평수가 크다면 모를까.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제 월세 1,000만 원 이상 매장들은 이제 임차인을 맞추기 쉽지 않은 상황이고요. 그 임대인분들도 당연히 저희보다 현업에 있는 분들보다 더 잘 알고 계셨겠지만 그 부분을 좀 파악하셔가지고 오히려 상권을 이제 살리기 위해서 과감하게 좀 이제 임차료 인하도 좀 해줘야 될 상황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대로변 이면으로 돌아가서 이면 상권을 한번 보시면요. 현재 이면 상권에도 1층은 크게 비어있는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확실히 신촌도 이제 좀 오래된 상권이다 보니까 이제 건물들도 노후화된 건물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과거에는 2층, 3층도 공실이 없이 활발히 운영됐지만 지금 들어오자마자 초입의 사거리 코너의 2층도 공실이 지금 보이네요. 이면 상권은 역시나 다 유흥상권이고요. 낮에 오픈한 매장들은 지금 거의 없습니다. 이제 빠르게 대로변 이면 상권을 한번 그냥 훑어보겠습니다. 저 1층 상가는 거의 이제 비어있는 게 보이지 않으시죠? 저 생맥주 1,700원, 노래방 있고요. 여기도 2층은 비어있네요. 이제 이게 대로변으로 나가면 사진관도 보이고, 계속 신촌을 둘러봤지만 결론적으로는 1층에 큰 공실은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공실이 있는 매장들은 과도하게 임대료가 비싼 매장들이고요. 결국에는 신촌을 살리려고 한다고 하면 공실이 없어야지 상권이 살아나는데 그런 고임차 매장들이 좀 과감하게 임차료 인하를 통해서 이제 임대를 맞추고 오히려 계속 이제 파생적으로 이제 상권이 활성화될 수 있게 만들어야지만 신촌 상권도 분명 지금보다 더 좋아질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다시 말해도 서울에 이 정도만한 지금 상권은 없습니다. 홍대, 성수 이런 데 빼고는. 다이소도 들어가 봤지만 어디서 사람이 오시는지 거의 대기석이 만석이었고요. 요즘에 핫하다는 옥된장도 보이고, 여기 코너 건물도 이제 공실이네요.
이제 확실히 이제 명물거리 초입이 아닌 끝자락에는 공실이 많이 보이고요. 이 부분 임대료 높은 분도 있겠지만 확실히 상권이 이제 유동인구가 과거보다 줄어서 여기까지 미치기는 좀 어려운 환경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창업하시는 분도 이쪽에 업종을 하실 때 조금 더 신중히 봐야 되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이제 내용을 정리하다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신촌 상권은 아직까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 상권을 활성화하려면 공실이 해결돼야 되는데 이제 임차료 인하가 수반되어야지만 신촌은 살아날 것이라고 좀 확신합니다. 이상입니다.